네, 안녕하세요. 이도캠입니다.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린 대로 이번 시간에는 이제 녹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예요. 녹화는 지금 이제 저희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요 이도캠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녹화하기 전에 설정해야 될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께서 처음에 이도캠을 이렇게 접하실 거예요. 물론 카메라도 안 켜져 있었겠죠. 이 상태에서 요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칠판 모드로 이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도캠 칠판 모드로 돌아갑니다. 칠판 모드로 돌아오면은 여기 보시면은 메뉴 버튼을 클릭하시면요, 환경 설정이 있고요. 자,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녹화 설정입니다. 그러면은 파일명을 이제 녹화하기 전에 입력할 건지 말 건지, 그 다음에 카운트다운을 사용할 건지 말 건지, 그 다음에 워터마크는 가급적이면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카메라 설정, 마이크 설정, 녹화 품질 설정, 요 세 가지만 하면 되는데요. 자, 거꾸로 가볼게요. 녹화 품질 설정은 이제 PC 사양과 그 다음에 녹화 결과물, 이제 동영상이죠. 동영상 파일이죠. 동영상 파일의 용량, 그거하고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기화 누르시면은 이렇게 돼요. 초기화 누르시면. 그러면 이렇게 해보시고, 아, 내가 PC 사양이 조금 딸리는 것 같다, 아니시면은 동영상 용량이 너무 커지는 것 같다. 용량이 커지는 건 요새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은데요. 아무튼 그렇게 해보시고, 조금 이게 버벅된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씩 줄여 가시면 되는데 최소한 요 정도는 해주셔야 돼요. 이게 이 저화질로 가게 되면요, 말 그대로 화질이 너무 안 좋아지고요. 그 다음에 이게 15 이하로 가게 되면요, 이게 끊기는 현상이 눈에 확연히 보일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 요거 이상은 해주십사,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 설정입니다. 마이크 설정은 첫 번째, 내가 사용하는 마이크가 지금 제 PC에 마이크가 몇 개가 연결되는지 모르겠는데요. 일단 노트북이기 때문에 기본 내장 마이크가 있고요. 잠시만, 일단 카메라를 좀 다시 켜야 되겠네요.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저는 요 마이크를 쓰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마이크를 내가 원하는 마이크로, 그러니까 내가 사용할 마이크로 선택을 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요 밑에는 음질인데요. 이거는 크게 신경 안 쓰시고 그냥 요 192로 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마이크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테스트하는 방법은요. 마이크를 제가 건드릴 때마다 마이크 게이지가, 저게 음압 게이지라고 하는데요. 저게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요 마이크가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설정은 다 끝났어요.
아, 아니구나. 카메라가 있군요. 카메라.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카메라를 하신다 하시면은 카메라를 내가 사용할 카메라로 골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해상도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720p가 가장 적당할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는요. 근데 720p가 지원이 안 되면은 뭐 이렇게 선택을 하셔야 될 거예요. 예, 이것저것 좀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초기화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걸 한번 설정해 놓으면은 이제 더 만지실 건 없으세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카메라는 필수 사항이 아닙니다. 예, 선택 사항입니다. 나는 카메라 없이도 뭐 녹화 그냥 인강 제작할래 하시는 분들은 카메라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근데 지금 버그가 하나 있어요. 예, 마이크 설정을 해놓고 프로그램을 종료하고 다시 키면은 이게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가 업데이트 될 때까지는 녹화하시기 전에 마이크 장치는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예, 요게 업데이트 되면은 댓글로 업데이트 됐다고 남겨놓을 테니까요. 그걸 확인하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녹화 설정은 따로 해주실 필요 없어요. 이대로 가는 거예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말씀드린 대로 이제 카메라를 나는 사용할 거냐 말 거냐. 카메라 없으면 이제 이런 식으로 강의가 진행되는 거고요. 카메라를 사용할 경우에는 이렇게 카메라를 사용하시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카메라 나는 뭐 사이즈나 크기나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 모양도 나는 뭐 이렇게 정사각형 아니면 4:3 아니면 세로형 4:3 세로 아니면 가로 16:9 아니면 원형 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는 16:9로 해볼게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위치도 카메라 창 위치도 내가 원하는 위치로 녹화하시면 되고, 녹화 중에도 얘는 움직일 수 있어요. 물론 뭐 녹화 중에도 크기 조절도 가능하고 녹화 중에 모양 변경도 가능합니다. 근데 가급적이면은 뭐 한번 정해서 가는 게 깔끔하겠죠. 예, 제가 이제 이번 시간에 설명드릴 녹화를 하는 세 가지 방법을 설명드리기 전에 이제 녹화 준비 설명하는데 벌써 한 5분 6분 썼는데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께서 한 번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는지는 알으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인강을 녹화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 그러니까 이도캠으로 인강을 제작하는, 녹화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처럼 빈 화면에다가 그냥 이제 판서하면서 녹화하는 거죠. 제가 준비 과정을, 그러니까는 1강에서, 지금이 2강을 설명하고 있죠. 1강에서 준비 과정을 설명드릴 때 digitizer라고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Digitizer. 예. 요건 이제 펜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펜을 사용하면은 이제 digitizer가 있어야 되고, digitizer가 있거나 아니면은 저처럼 이걸 살짝 옮겨야 되겠네요. 저처럼 펜이 지원되는 노트북을 가지고 계시거나 그러셔야 되는데, 뭐 이것도 어쨌든 선택사항이긴 합니다. 예, 선택사항이라서 그렇게 펜을 사용하시려면은 이제 아무래도 빈 화면에서 나는 판서 위주로 강의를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펜이 편하시겠죠. 예. 아무튼 그거는 여러분들의 이제 몫으로 남겨놓고요. 첫 번째, 하여튼 빈 화면. 그 다음에 두 번째, 나는 교안이 있다. 예. 이도캠은 PDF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PDF를 한번 불러와 볼까요? 예. 보시면 메뉴에서 이제 PDF 불러오기 파일 선택을 해주시죠. 파일 선택을 뭐 이렇게. 그러면은 총 3페이지짜리네요. 예. 그래서 페이지 선택도 할 수 있고요. 가로 맞춤할 건지 세로 맞춤할 건지, 예. 저는 가로 맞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반전시킬 건지, 흑백으로 그러니까는 검은색과 흰색으로만 되어 있는 문서는 반전해도 깔끔하겠죠. 예. 반전해서 불러오기 하면은 이렇게 지금 PDF를 불러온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강의를 진행하실 수도 있겠죠. 예, 1강이 준비고, 여기 보시면 이제 페이지 하단에 페이지를 넘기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 페이지, 뭐 다음 페이지. 그래서 이렇게 이제 2강은 녹화, 3강은 이제 편집, 이제 그렇게 강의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가 이제 PDF 교안을 가지고 강의하는 경우, 그 다음에 세 번째, 참고로 PDF는 녹화 전에 부르셔야 돼요. 예, 녹화 전에. 녹화 중에는 PDF를 부를 수 없습니다. PDF를 부르시려면 녹화 전에 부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나는 윈도우에서 뭘 해야 된다. 네, 그러면은 요 윈도우 모드로 나가시면은요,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이도캠을 처음 실행할 때 모습이죠. 예. 근데 나는 이 툴바는 필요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요 버튼을 누르시지 마시고 여기에 그냥 최소화 버튼을 누르시면은 툴바 없이 나갑니다. 예, 다시 올릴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저는 이제 툴바를 가지고 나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지금 마우스가 선택되어 있죠. 예, 그러면은 지금 마우스로 작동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이런 식으로 마우스로 사용하는 거죠. 그리고 그 밑에 펜을 누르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얘는 펜으로 작동하는 겁니다. 펜으로. 다시 요 마우스를 누르면은 마우스로 작동하고, 펜으로 누르면 펜으로 작동하고, 지금 제가 쓴 게 잠깐 나타났다가 지워지죠. 예, 요거는 제가 설정을 그렇게 해놔서 그렇습니다. 사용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내가 뭘 썼는데 마우스로 갔다가 다시 펜으로 왔을 때 이게 남아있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지워졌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이거를 설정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어디서 하느냐면요. 여기서 환경 설정에서 옵션에서 자동 전체 지우기를 사용을 하시면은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지워지고요. 요거를 끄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내가 쓰고 마우스로 갔다가 펜으로 왔을 때 지워지지 않습니다. 물론 이 상태에서 칠판 모드로 갔다가 다시 윈도우 모드로 나오면 지워집니다. 윈도우 모드에서 하는 판서는 인스턴트 판서라고 보시면 돼요. 임시로 하는 판서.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윈도우에서 어떤 수업을 할 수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서 PDF나 한글을 열어서 뭐 여기서 페이지를 넘긴다든지 확대 뭐 한다든지 해가지고 필요할 경우에는 판서를 할 수도 있고요. 판서를 하고 다음으로 다시 마우스 조작을 해야 되면은 여기서 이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마우스 조작을 하실 수도 있고요. 또 아니면은 뭐 엑셀을 여셔가지고 뭐 2, 3인데 이제 여기 들어갈 수식은 요거 더하기 요겁니다. 할 수도 있고, 뭐 같은 수식으로는 SUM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네. 그래서 뭐 얘랑 얘랑 뭐 수식은 다르지만 뭐 개념은 똑같습니다. 뭐 이렇게 강의를 하실 수도 있겠죠. 네. 그렇게 하시면은 이제 윈도우 모드에서 나는 강의를 하겠다. 예, 그게 세 번째 방법입니다. 그리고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 이 세 가지 방법을 복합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저처럼요. 예, 이렇게 복합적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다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 이제 제가 오늘 설명드릴 요 세 가지 유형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어요. 요거 설명드리기 전에 녹화 설정하는 방법도 설명을 드렸죠. 예, 녹화 설정에서 이도캠으로 인강을 이제 녹화하는 방법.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편집을 설명드릴 거예요. 이 편집은 제가 요거 1강, 요걸 제가 찍으면서 중간중간에 좀 버벅인 데가 있었어요. 버벅인 데가 있었는데 이거 편집 없이 그대로 올릴 겁니다. 예. 그리고 이 영상을 가지고 어떻게 인강을 찍으시면서 중간에 버벅이는 부분이 있다든지 하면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이제 어떻게 편집하면 되는지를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1강을 3강을 보시기 전에 이 1강을 보시고 요 3강을 보시면은 좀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도캠으로 녹화하는 방법 설명 마치겠습니다. 이제 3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